할렐루야. 좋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사랑하는 오메가교회와 비전스테이션 해외에 있는 모든 지체들, 특별히 일용할 양식을 사모하면서 하루에 한 장씩 말씀을 묵상하고 또 배우고 있는 모든 분들을 축복하고 환영합니다. 오늘 말씀은 전도서 육 장 말씀입니다. 오늘도 역시 인생의 허무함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인생은 허무하다. 돈도 허무하고 많은 자식을 갖는 것도 허무하고 또 장수하는 것도 허무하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일 절과 이 절 말씀에는 아, 내가 해 아래 또 악한 것을 보았는데 그것은 사람들 가운데 흔히 볼 수 있는 일이다. 하나님께서 부와 재산과 명예를 주셔서 그 영혼이 원하는 것이 하나도 부족하지 않게 하시고 그것들을 그가 누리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들이 누리게 하시니 이것 또한 허무하고 통탄할 만한 재앙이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부와 재산과 명예가 있지만 그것을 온전히 누리지 못하고 다른 사람이 누리게 한다는 겁니다. 정작 자기는 그 돈을 쓰지도 못하고 아까워서 쓰지도 못하고 아둥바둥 돈 벌기에만 급급하고 자기는 쓰지도 못하는 이 부, 또 유명하고 명성은 올라갔지만 공허한 이 인생, 이 모든 것이 헛된 인생이다. 내가 지금까지 누리고 있는 것, 내 재정과 내 부와 내 명성은 다 하나님께서 주신 축복이다 라고 하는 사실을 모르기 때문에 그저 움켜쥐려고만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악착같이 모으려고만 합니다. 꼭 쓸 때 쓰지 못합니다. 이런 사람들의 특징이 뭡니까? 꼭 쓸 때 쓰지 못하는 사람의 특징이 뭡니까? 하나님이 채워주실 거라는 믿음이 없어요. 하나님께서 이 땅을 통치하시고 공급하신다는 사실을 신뢰하지 못해요. 돈을 바라보기 때문에, 돈만 의지하기 때문에 내가 꼭 써야 될 때 쓰지 못합니다. 내가 섬기고 싶을 때 섬기지 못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여전히 이 땅을 통치하고 계시고 공급하신다 라고 믿는 사람들은요, 꼭 써야 될 때 씁니다. 여러분, 오늘 당신에게 부어주신 축복을 활용하십시오. 제가 한 십 년쯤 됐나요? 십 년쯤 됐나? 그런데 아, 어떤 그 우리 소년원 사역할 때 강사님이 오셨는데, 에, 그분은 통역 잘하시는 아주 유명하신 분이었습니다. 크리스티안 형사님이라고 소년원 캠프 때 강사로 왔습니다. 스태프들 강사만 했습니다. 그런데 그분이랑 대화하는 가운데 제가 충격을 먹었습니다. 아, 저는 택시를 타고 다닙니다 라고 얘기하더라고요. 근데 저는 참 택시는 상상도 못하고 카페에서 차를 마시는 것도 사치라고 믿고 있을 때였습니다. 십 년 전에 저는 참 많이, 지금도 없지만 많이 없고 또 완전 무명이고 뭐 아무것도 가진 게 없었습니다. 그때 삼십만 원인가 받고 있을 때이기 때문에 제가 벌어들이, 벌어들이는 수입이 공식적으로는 없었고, 그 저희 아버지 교회에서 제가 부천 왔다 갔다 한다고 차비 삼십만 원 줄 때였습니다. 뭐 그때였고, 제 아내가 대학교에서 강의하고 해서 가정을 이제 운영할 때였기 때문에 저는 정말 없었어요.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근데 그분이 강사로 오신 분이 어떻게 대화하다가 아, 케이티엑스를 끊었는데 그분이 케이티엑스 택시를 끊고 왔더라고요. 택시, 어, 택시를? 이런 사치스러운 사람. 또 갈 때 집에 어떻게 가십니까? 그러니까 택, 택시 타고 가신다는 거예요. 어, 이런 부르주아. 지금은 제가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또 그 당시에 어떤 한 목사님이 저한테 이렇게 말씀하는 것입니다. 아, 성은아, 커피값 오천 원이, 식사한 다음에 커피 마시는 오천 원이 사실은 오천 원 그 이상의 값어치를 해. 예, 너의 소중한 사람들과 차를 마시는 것 오천 원이 커 보이지만 오천 원 이상의 값어치를 해 라고 하는 말씀을 저한테 해주셨습니다. 근데 그거, 그 말이 나는 지금은 백 분 이해갑니다. 그 밥만 먹고 끝나는 것과 내가 밥을 누가, 누군가의 어제 밥을 누가 사줬습니다. 밥을 먹고 고맙다 하고 헤어지는 것과 커피를 한 잔 사는 것과 다른 문제죠. 오천 원 이상의 의미가 있죠. 함께 시간을 보내고 마음을 나누고 고맙게 여긴다는 거지 않습니까? 이런 교감이 중요한데 그때는 그런 여유가 없었습니다. 아, 어떻게 사역자가 케이티엑스 누구가 타고 와야지, 케이티엑스 택시를, 아, 지하철이 서울에 그렇게 많은데 택시! 여러분, 지금 기뻐함과 감사함으로 누릴 수 있는 지혜가 있기 축복합니다. 아, 저는 누리지 못했습니다. 여러분 누리십시오. 감사함으로 누리십시오. 감, 감사함으로 누리십시오. 여러분들이 써봤자 얼마나 쓰겠습니까? 아, 우리 청년들, 인턴 마리아들이, 사역자들이 써봤자 그거 사치 아닙니다. 그냥 누리는 거예요. 당신이 아무리 써봤자 당신은 누리는 겁니다.
뭐 달러빚을 내고 막 명품을 사고 이런 거는 안 하겠죠. 그냥 사고 싶은 소소한 거 사고 먹고 싶은 거 먹고 누리는 겁니다. 한번 앞뒤자고 인사하시겠습니까? 누리십시다. 시작. 누리십시다. 네. 근데 하나님께서 공급하지 않는다고 믿는 사람들은요, 그 돈 받고 그거, 그걸로 또 쪼개. 물론 열심히 사는 것 이해되고 격려하고 축복하고 싶습니다. 그런데요, 누리는 지혜가 있게 축복합니다. 아멘. 자, 두 번째, 이 모든 것이 다 헛되고 허무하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우리에게 주신 부, 재산, 명예가 있는데 그것을 누리지 못하고 아등바등 모으는 인생은 참 비참한 인생이다. 오늘 주신 축복을 누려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삼 절부터 육 절까지 말씀을 보면요. 삼 절 말씀에 사람이 백 명의 자녀를 두고 장수할 수 있지만 그가 아무리 오래 살아도 그 영혼이 평안함을 누리지 못하고 제대로 묻히지도 못한다면 차라리 사산아보다, 사산아가 그보다 낫다 말씀하고 있어요. 두 가지가 나오는데요. 자녀를 백 명이 두었, 백 명을 두었습니다. 아, 유대인들에게 세 가지의 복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자녀의 복입니다. 많은 자녀를 낳는 것이 유대인들의 관점에서는 축복이었어요. 두 번째 축복은 장수하는 복이었어요. 세 번째는 많은 재산을 갖는 것이 복이었어요. 그러니까 장수하는 것과 많은 자녀들을 낳는 것과 또 재물의 복, 복은 유대인들이 하나님께부터 왔던 복이라고 믿는 세 가지 삼 대 복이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 보니까 백 명의 자녀가 있어요. 장수합니다. 그런데 아무리 오래 살아도 그 영혼이 평안함을 누리지 못한대요. 왜 그럴까요? 백 명의 자녀들이 다 자기 마음대로 사는 겁니다. 근심을 주는 겁니다. 내 고집대로 사는 것입니다. 심지어 장수를 했지만 제대로 묻지도 못한대요. 장례도 제대로 못한 백 명의 자녀가 있고 수많은 자녀가 있지만 늙어서 힘이 없으니까 찾아오는 사람도 없고 아버지 재산 다 이제 갖고 갔고 하니까 아버지한테 찾아오는 사람도 없고 아버지가 돌아가셨는데도 장례도 제대로 치룰 사람이 없다는 거예요. 비참한 인생이라는 겁니다. 이런 사람들은 낙태된 아이보다 더 비참한 인생이다라고 얘기해요. 오늘 말씀 보니까 차라리 사산아보다 사산아가 그보다 낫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머니의 태중에서 낙태되어진 그 아이가 그 인생보다 차라리 더 낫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복을 제대로 누리지도 못하는 인생입니다.
너무 자녀들에게 기대하지 말고 자녀들을 의지하지도 말라. 자녀들에게 돈을 물려주려고 생각도 하지 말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정확한 기준을 가르치고, 가지고 자녀들을 양육하고 훈계하고 책망해라. 하나님의 권위 질서를 가리키고 부모에게 마땅히 해야 될 바를 가리켜라. 말씀을 어떻게 봐야 되는지, 인생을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 정확하게 가리켜야 한다. 그렇지 않으면 그 어마어마한 재산, 그 많은 후손들이 너의 근심이 될 것이고 너의 장래조차도 치르지 않을 것이다. 여러분, 얼마나 비참합니까? 그렇죠? 돈 벌기 위해서 자수성가해서 열심히 살아갑니다. 열심히 돈을 모읍니다. 피땀 흘립니다. 아이들만큼은 고생시키지 않기 위해서 아들을 오냐오냐 하면서 키웁니다. 애지중지 키웁니다. 근데 이 아이가 큰 다음에 자녀로서 도리하지 못하고 아버지를 무시하고 어머니를 무시하는 거예요. 그렇죠? 아버지의 재산 가지고 마음대로 펑펑 쓰고 술 퍼마시고 여자 끼고 다니고 있으면서 돈 막 펑펑 쓰면서 하나님의 일 예배 드리는 것도 모르고 말씀도 모르고 자기 이기주의에 가득 차서 세속주의에 가득 차서 살아가는 자녀들을 바라보고 있는 이 아버지의 노후, 비참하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자녀들을 잘 양육할 수 있는 지혜가 있어야 돼요. 말씀으로 양육해야 돼요. 회초리를 대야 됩니다. 아멘입니까? 잠언서의 말씀을 여러분 계속 기억하고 있지 않습니까? 회초리를 대는 거예요. 요엘이가 너무 사랑스럽지만 회초리를 대야 돼요. 황사론, 황시온 저는 회초리 됩니다. 제가 안아주고 뽀뽀해주고 막 볼 비비주고 잘 때 항상 내 앞에 와서 안기고 막 황사론은 볼 막, 볼 막, 어 하면서 <laughs> 흔들어주기도 하고 예뻐하지만 매일같이 기도해주고 하지만 딱 정색할 때가 있습니다. 선을 넘으면 정색합니다. 거짓말 치면 정색합니다. 떼쓰면 정색합니다. 그리고 회초리를 댑니다. 그래야 나이가 먹고 자기의 이성적으로 모든 것들을 판단할 때에도 하나님의 말씀에 의해서 결정하고 살아가는 사람으로 성장할 수 있기 때문에. 할렐루야. 그러니까 유대인들의 복이라고 할 수 있는 장수의 복, 또 자녀의 복, 재물의 복, 이 모든 것들을 갖고 있다 할지라도 인생은 허무할 수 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세워지지 않는 가정은 허무함이 밀려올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의 기준으로 세워지지 않는 가정, 자녀, 재산, 인생은 허무하다는 것입니다. 아무리 오래 살아도 허무하다. 돈이 많아도 허무하다. 자식의 복이 있어도 허무하다. 자, 칠 절부터 구 절까지의 말씀은 먹는 것으로도 만족할 수 없다. 그렇죠? 칠 절, 사람이 열심히 일하는 것은 입을 위한 것이지만 그 식욕은 결코 줄어드는 법이 없다. 할렐루야. 아무리 먹어도 먹어도 끝이 없다는 거예요. 아무리 맛집을 찾아 끝이 없다는 겁니다. 막을 길이 없다는 겁니다. 막을 길이. 그러면서 팔 절부터 구 절까지 말씀은 지혜도 허무하다. 이게 무슨 말일까요? 팔 절, 지혜로운 사람이 어리석은 사람보다 무엇을 더 가졌겠는가? 가난한 사람이 살아있는 사람들 앞에서 어떻게 행동해야 할지 안다고 해서 얻을 것이 무엇인가? 여러분, 우리가 잠언 말씀을 통해서 지혜를 배웠습니다. 해야 될 말이 있고 하지 않을 말이 있고 성급하지 않고 절제하면서, 그렇죠? 이것이 잠언에 나오는 지혜였습니다. 뚫린 입이라고 막 말하지 않습니다. 감정적으로 대응하지 않습니다. 상황을 판단하고 해야 될 말을 하고 가야 될 길을 갑니다. 우리가 지혜롭게 살기 위해서 발버둥 칩니다. 근데 오늘 팔 절 말씀에는 그렇게 열심히 살아간들, 절제하고 그렇게 살아간들 우리가 얻을 것이 무엇이겠는가? 사람들이 아, 이 사람 참 지혜롭다, 참 덕이 있다 라고 하는 말을 듣겠지만 그렇게 해서 우리가 더 얻을 것이 무엇이 있겠는가? 아무리 삶에 어떤 매너가 있고 예절이 있고 지혜롭게 삶을 살아간다 할지라도 그것이 과연 어떤 의미가 있을까? 이렇게 지금 얘기하는 겁니다. 구 절 말씀에 눈으로 보는 것이 욕망으로 행하는 것보다 낫다. 그러나 이것 또한 허무하고 뜬구름 잡는 일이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지혜롭게 살면서 해야 될 말 정확하게 열심히 살고 부지런히 살고 열심히 살고 성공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인정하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내가 다 늙은 다음에 돌아보니까 가진 것이 없는 거예요. 인생이 너무 허무한 거예요. 절제하면서 열심히 새벽부터 살고 내 말에 언어에 행동에 절제력 있게 살았는데 가만히 보니까 눈물이 주르륵 흐르는 겁니다. 인생에. 아, 이런 노력들까지도 허무하다. 그러니까 있는 그대로 진실되게 선하게 감사하면서 섬기며 사는 것. 이것이야말로 어떻게 보면 가장 복된 인생이다.
내가 부족한 부분들을 감추기 위해서 지혜롭게 말하기 위해서 애쓰고, 목사로서 지혜로운 목사 되기 위해서 열심히 열심히 애쓰고 절제하고 하는 모든 부분들, 이 모든 것까지도 어떻게 보면 너무 힘든 거다. 근데 반전이 뒤에 나옵니다. 자, 십 절부터 십이 절까지 말씀 쭉 보시면 허무한 세계 너머의 세계를 바라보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십 절부터 십이 절까지 말씀 보니까 십일 절 말씀, 말이 많으면 많을수록 허무함은 더해만 간다. 그러니 말은 말이 많은 말이 사람에게 무엇이 유익한가? 그러면서 자, 십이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인자처럼 지나가는 허무한 날들 동안에 인생 가운데 사람에게 선한 것이 무엇인지 누가 알겠는가? 죽은 다음에 해 아래 무슨 일이 있을지 누가 말해 주겠는가?
아멘. 허무한 세계 너머의 세계를 바라보는 눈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허무한 세계 너머의 세계를 볼 수 있는 눈이 있어야 된다. 십이 절 말씀 보시면 죽은 다음에 해 아래 무슨 일이 있을지 누가 말해주겠는가? 죽음 이후의 세계가 있음을 알고 영원한 생명이 준비되어 있음을 알고 이 땅에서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것을 감사하며 기뻐하며 즐거워하며 만족하며 누리며 살아가는 것, 그 인생이 복된 인생이다. 장수하는 것 중요하고 많은 자녀 있는 것 중요하고 돈이 있는 것도 중요하지만 또 우리가 지혜롭게 살고 지혜롭게 해야 될 말을 가려서 하고 절제하고 부지런히 살고 열심히 살고 그렇게 해서 성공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 세상 너머에 세계가 있다는 것을 인정하며 살아가는 것, 이것이 가장 중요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참된 지혜이다는 거예요. 참된 지혜는 이 땅에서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의 세계를 인정하는 것이다. 이 땅에서의 삶이 전부가 아니라 이 땅에서의 너머의 삶이 있다는 것을 인정하는 것이 참 지혜로운 삶이다. 이럴 때만 우리는 허무하지 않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 땅에서 살아가면서 내게 있는 것을 만족하며 누리는 것. 내가 백만 원 벌면 백만 원 받는 것으로 만족하며 누리면서 거기에서 할 수 있는 것을 찾으면서 감사하고 섬기는 것. 백만 원 벌면 십일조를 떼고 주정예물을 떼고 감사헌금도 떼고 그리고 월세 내고 핸드폰 요금 내고 없겠지만 거기에서도 감사하고 감사하는 것.
그렇게 살아가는 인생이 복된 인생이다. 막 움켜쥐고 아둥바둥 사는 인생 말고요. 여러분, 저는 여러분 부, 돈만 많은 사람 요즘에 누가 부러워합니까? 돈만 많아. 안 부러워합니다. 그 인생 안 부러워합니다. 돈만 많아가지고 자기밖에 모르고 아주 짠돌이 부러워합니까? 안 부러워합니다. 돈이 있다면 있는 만큼 쓰셔야 됩니다. 있는 만큼 섬기고 청년들도 돌아보고 교회도 돌아보고 돌아보는 거예요. 이게 지혜로운 인생이죠. 사역했으면 인턴들 밥도 한번 사주고 마리아들 밥도 한번 사주고 쭉 돌아보는 거죠. 이런 넉넉한 인생, 여러분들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네. 자, 육 절, 육 장 말씀도 허무한 인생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돈이 많아도 허무하다, 장수에도 허무하다, 많은 아들들이 있어도 허무하다, 또 이 땅에서 지혜롭게 살아서 성공한 자리에 올라가도 허무하다. 진짜 지혜자는 이 땅이 전부가 아니라 내세가 있다는 것을 믿고 영원 너머의 세계를 인지하면서 이 땅에서 내게 주신 것을 가지고 누리면서 감사하며 즐거워하며 사는 것이 복된 인생이다. 할렐루야. 저는 여러분들의 인생이 이런 인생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 말씀이 사랑하는 동역자들의 심령 가운데 심겨지게 하시고 내게 주신 것으로 누리며 살 수 있는 인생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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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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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공, 성공, 성공 외치며 달려가는 인생이 되는 것이 아니라 때로는 하나님의 비전을 위해서 열심히 달려가고 헌신하고 밤도 새우고 달려가지만 하나님 또 그 사역이 끝나면 누리기도 하고 가정을 챙기고 동역자들을 챙기면서 우리에게 주어주신 인, 허락하신 인생을 누릴 수 있는 멋진 인생들이 다 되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이 당신에게 도움이 되었을 것입니다. 이 말씀이 당신에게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와 공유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도 말씀으로 승리하십시오. 샬롬.
저는 어, 그 이 절의 말씀에서 어, 부와 재산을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데 그게 다 갖춰질 때 변질되는 그 우리의 죄 가운데 있는 그런 모습들이 있는 것 같고, 어, 그래서 우리가 누리기보다는 어, 그런 변질되는 모습 가운데서 어, 다른 사람들이 노, 누리게 되고, 어, 모든 것이 갖추어져 있어도 평안이 없는 그 마음을 성경에서 조금 느끼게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이것이 과연 하나님의 복인가, 어, 이런 것들을 생각했을 때 제가 지금 가진 게 아무것도 없고 뭐 그렇지만 어, 말씀 안에서 기도 안에서 물질을 다스릴 수 있는 마음을 하나님 앞에 자- 계속적으로 구하고 그렇게 살아내야 하고 어, 마음을 잘 다, 다스릴 수 있는 어, 그런 겸손함을 하나님 앞에 계속적으로 구해야겠다라는 생각을 했었고요. 어, 그 다음에 어, 삼 장과 십이, 아, 삼 절과 십이 절을 통해서 어, 저는 이 땅에서의 진정한 안정감은 어, 음, 없, 어, 없다라고 딱 말할 순 없지만 아, 진짜로의 그런 평안함의 마음과 그 안정감의 마음은 어, 하나님을 의뢰하고 어, 주님을 신뢰할 때 찾아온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러니까 이 땅에서 이, 이 땅에서만 땅에서의 것을 구했을 때는 진정한 안정감이 없고 진짜 하나님을 의지하고 어, 하나님을 신뢰할 때 그 평안함이 찾아오고 어, 그 마음이 편한 게 진짜 감사고 행복이라는 어, 생각이 많이 들고 신앙생활을 하면서 그런 것들을 많이 경험했어서 어, 그 마음으로 어, 하나님께서 주신 기쁜 마음을 사람들과 나누고 어, 내가 그렇게 사람들을 섬길 때 어, 하나님의 이름, 이름이 드러나는 것이 어, 인생을 허무, 허무하게 살지 않는 그런 가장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했습니다.